제 나이가 올해 72입니다. 사람들은 이 나이가 되면 세상만사 초연해지고 웬만한 일에는 허허 웃어넘기게 된다고들 하죠. 맞습니다. 아들 녀석 사업이 휘청거려도 마누라의 잔소리가 기관총처럼 쏟아져도 그냥 허허 웃습니다. 그런데 딱 한 놈, 제 혈압을 50년째 꾸준히 올리는 놈이 있습니다. 제 친구 동근이 녀석입니다. 우리는 17에 만나 지금껏 반백년을 넘게 알고 지냈으니 그야말로 지긋지긋한 사이죠. 흔히들 말하죠. 진짜 친구는 아무 말 없이 같이 있어도 편한 사이라고요. 저는 그 말에 반대합니다. 진짜 친구는 50년 동안 똑같은 주제로 유치하게 싸워도 다음 날이면 또 보고 싶은 사이입니다. 지난주에도 그 녀석을 만났습니다. 동네 허름한 백반집에서 마주 앉아 김치찌개를 끓이고 있었죠. 돋보기를 꺼내 신문을 읽고 새로 처방받은 혈압약 얘기를 하고 손주 녀석 재롱 영상을 보여주며 여느 때처럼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식당 주인이 틀어놓은 라디오에서 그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전주만 들어도 심장이 뛰는 그 노래, 남진의 님과 함께 말입니다. 제가 저도 모르게 숟가락으로 그릇을 탁탁 치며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를 흥얼거렸죠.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평화는 깨졌습니다. 제 맞은편에 앉아있던 동근이 녀석이 보글보글 끓는 김치찌개를 향해 있던 눈을 가늘게 뜨고 저를 쏘아보더군요. 그러더니 숟가락을 탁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야, 김민준. 너는 아직도 그 느끼한 춤사위가 좋냐? 사나이의 가슴을 울리는 건 그런 뺀질이 같은 노래가 아니야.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지. 그 가슴 아파도 나만 홀로 안고 가야 할 이 구절이야말로 진짜 남자의 인생 아니겠냐? 전쟁의 서막이었습니다. 50년 묵은 논쟁, 대한민국 건국 이래 가장 위대하고 치열했던 라이벌전. 바로 오빠는 풍각쟁이야의 원조, 가요계의 두 거목, 영원한 오빠 남진이냐, 가왕 나훈아냐 하는 문제 말입니다. 저에게 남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1970년대 우리들의 억압된 청춘이 꿈꾸던 모든 것이었습니다. 나팔바지의 통기타, 부드러운 미소와 현란한 춤사위. 그의 노래님과 함께는 팍팍한 현실을 벗어나 사랑하는 사람과 파라다이스를 만들고 싶었던 모든 젊은이의 찬가였죠. 저는 열변을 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놈아, 뭘 모르는 소리. 남진의 그 세련미를 내가 알기나 해? 그분은 시대를 앞서간 아이돌이야. 패션 감각, 무대 매너, 로맨틱한 가사까지. 그 시절 우리에게 얼마나 큰 해방감을 줬는데. 나훈아 씨는 물론 대단한 가수지만 너무 구슬프잖아.
맨날 울고 떠나가고 후회하고. 듣고 있으면 막걸리 생각밖에 더 나냐? 우리는 밝은 미래를 꿈꿨다고. 그러자 동근이 녀석이 코웃음을 칩디다. 녀석에게 나훈아는 신앙 그 자체입니다. 굵고 허스키한 목소리로 토해내는 그 절절함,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낸 가사야말로 진짜 예술이라는 게 녀석의 지론이죠. 야, 그게 바로 인생의 깊이다. 이 낭만주의자야. 나훈아 씨의 목소리엔 우리 아버지들의 한이 서려 있고 우리들의 땀냄새가 배어 있어. 고향역 들으면서 눈물 한 방울 안 흘려본 놈이 어떻게 인생을 논해? 남진이 노래가 그림 같은 집이라면 나훈아 노래는 그 집의 주춧돌이고 대들보야. 겉만 번지르르한 것만 좋아하는 놈. 어떤 이들은 정치 이념으로 평생을 다투고 어떤 이들은 종교적 신념으로 논쟁합니다. 하지만 저와 동근이는 나훈아의 꺾기 창법이냐 남진의 골반 댄스냐를 두고 반세기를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장담하건대 저희의 논쟁이 세상 그 어떤 논쟁보다 더 뜨겁고 중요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디테일로 들어갈수록 더 유치해집니다. 제가 남진은 해병대 출신 상남자다 라고 외치면 동근이는 나훈아는 기타 하나로 무대를 평정한 진짜 사나이다 라고 맞받아칩니다. 제가 그 시절 여학생들 책받침은 전부 남진 차지였다 고하면 녀석은 우리 어머니들의 마음을 훔친 건 나훈아였다 고 소리칩니다. 급기야 우리의 싸움은 1972년 시민회관에서 있었던 전설의 남진 피습 사건으로까지 번졌습니다. 동근이 녀석은 그 사건 이후에도 의연하게 무대에 올랐던 나훈아의 대인배적 면모를 칭송했고, 저는 그 아수라장 속에서도 팬들을 먼저 챙겼던 남진의 인간미를 설파했죠. 김치찌개는 다 쫄아붙고 식당 주인 아주머니는 저 양반들이 또 시작이구나 하는 표정으로 혀를 차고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의 이 지긋지긋한 싸움은 청춘의 한복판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20살 적 동네 음악다방에 나란히 앉아 DJ에게 엽서를 보내던 시절이었죠. 제가 남진의 그대여 변치 마오를 신청하면 동근이 녀석은 꼭 뒤이어 나훈아의 가지 마오를 신청했습니다. 제 노래가 나올 땐 녀석이 귀를 막았고 녀석의 노래가 나올 땐 제가 야유를 보냈죠. 그 때문에 다방에서 쫓겨날 뻔한 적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한 번은 이런 적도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의 아내와 한창 연애하던 시절 동근이 녀석과 함께 극장에 갔습니다. 그날 상영된 영화가 바로 남진, 나훈아 씨가 라이벌로 출연했던 영화였죠. 영화가 끝나고 나오는데 동근이 녀석이 대뜸 제 여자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자네가 보기엔 누가 더 사나이답고 멋있나? 제 여자친구는 잠시 고민하더니 이렇게 말하더군요. 저는 두 분 다 별로고 저희 아버지가 제일 멋있어요. 그 대답에 둘 다 할 말을 잃고 멋쩍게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순간만큼은 우리가 남진, 나훈아보다 못한 존재라는 동질감에 잠시 휴전을 했었죠. 다시 현재의 백반집으로 돌아와서 우리의 논쟁은 점점 격해졌습니다. 목소리는 커지고 서로를 향한 인신공격도 서슴지 않았죠. 너처럼 단순하니까 나훈아만 좋아하는 거야. 너야말로 속이 느끼하니까 남진만 빨아대는 거지. 결국 녀석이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됐다 마. 너랑은 말이 안 통한다. 다신 너랑 밥 안 먹어. 저도 지지 않고 쏘아붙였죠. 누가 할 소리. 나도 너 같은 막귀랑은 상종 안 해. 그렇게 서로를 노려보며 침묵이 흐르는데 주인 아주머니가 다 쫄아버린 김치찌개 냄비에 육수를 한 바가지 부어주며 말했습니다. 두 분은 5년 전에 오셨을 때랑 싸우는 게 똑같네요. 그때도 남진, 나훈아 때문에 싸우시더니 지겹지도 않으세요? 그 말에 우리 둘은 서로의 얼굴을 쳐다봤습니다. 쭈글쭈글한 얼굴에 잔뜩 성이 나 있는 모습이 어찌나 우습던지. 결국 동근이 녀석이 먼저 피식하고 웃음을 터뜨렸고 저도 따라 웃고 말았습니다. 한바탕 웃고 나니 언제 싸웠냐는 듯 마음이 풀리더군요. 녀석이 제 잔에 소주를 채워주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나훈아 형님이 한 수 위인 건 인정해라. 저는 그 잔을 받으며 대답했죠. 웃기지 마라. 남진 오빠 발끝도 못 따라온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우리의 싸움이 정말 남진과 나훈아 두 가수의 우열을 가리기 위함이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건 어쩌면 반백년이라는 세월 동안 모든 것이 변해버린 세상 속에서 우리 둘만큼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는 우리만의 의식 같은 것이었습니다. 녀석의 목소리에서 저는 20살적 고집불통 박동근을 보고 녀석은 제 모습에서 철없는 낭만주의자 김민준을 보는 것이죠. 남진이냐 나훈아냐 이 해답 없는 질문을 던지고 싸우는 동안 우리는 17 소년으로 돌아갑니다. 이젠 희미해진 청춘의 기억들을 서로의 목소리를 통해 다시 선명하게 복원해내는 겁니다. 이 싸움이 없었다면 우리의 우정도 이토록 끈끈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다음 주에 동근이 녀석 아들 결혼식에서 또 만나기로 했습니다. 벌써부터 가슴이 뜁니다. 축의금 봉투와 함께 남진이 나훈아보다 위대한 10가지 이유에 대한 새로운 논거들을 준비해 가야겠습니다. 우리의 지긋지긋하고도 위대한 정상회담은 아마 우리가 숟가락 놓는 날까지 계속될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이 영원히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